와, 이거 대박인데요? 거창했으면 죄송합니다. 뭐라고 있냐면, 투곤 균사 마지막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보내기 전에 최종 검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투곤 균사는 굉장히 오래 묵히기 때문에 이렇게 검수 작업을 꼭 꼼꼼하게 해야 되거든요. 혹시나 뭐 불량품이 있는지 이런 걸 봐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없네요, 불량품이. 그래서 문제가 없다면 최종 검수 확인 스티커 같은 어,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죠. 싹 붙여주고, 이렇게 붙인 상태의 균사는 국민 여러분들께 싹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재배양 오이라 혼합입자 재배양인데 한번 잘 사용해 주시고 부족함 있으면 알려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. 더 열심히 만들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이 방은 이제 반 정도 했고, 그리고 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검수가 아, 힘들긴 합니다. 하나하나가 무겁기 때문에. 그래도 돈 벌려면 해야죠. 그럼 사주세요.